차동 증폭기 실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동 증폭기는 신호의 차이는 증폭을 하고 신호의 공통성분은 억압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은 저희들이 센서로부터 신호를 측정해 낼 때 센서는 많은 백그라운드 잡음과 간섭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측정하고자 하는 신호의 크기는 신호의 백그라운드 잡음과의 차이에 의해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호의 차성분, 그 차성분이 저희들이 추출해야 될 신호이기 때문에 그 차성분은 증폭을 하고 반면 백그라운드에 해당하는 잡음들은 공통성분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통성분은 억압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차성분의 gain이 굉장히 크고 공통성분에 대한 감쇄가 큰 소자일수록 성능이 좋습니다. 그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가 이 common mode rejection ratio입니다. 그래서 공통성분을 차동성분과 얼마나 잘 분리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성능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신호 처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회로 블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동 증폭기의 구조는 많이 있지만 기본적인 형태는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저희들이 실습할 회로는 그림 1과 같은데요. 여기 R2와 M5가 bias current를 형성을 해줍니다. 기준 전류를 형성을 하는데 여기 흐르는 기준 전류는 대체로 한 30 마이크로암페어 정도 흐르도록 설계를 합니다. 지금 VDD는 2.5V가 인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VSS는 마이너스 2.5가 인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2.5 플러스 2.5 이렇게 인가가 되어 있고요. 여기 흐르는 전류가 30 마이크로암페어면 100km 양단의 전압이 한 3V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5에서 3V 올라오게 되면 여기는 0.5V 정도 되는데요. 전류가 여기보다 약간 더 커지게 되면 여기 전압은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이 전압이 M5의 gate bias를 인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류가 미러링 된 전류 30 마이크로암페어가 건너오게 됩니다. 그래서 M5가 차동 증폭기의 바이어스를 인가하는 소자가 됩니다. 그리고 M1, M2, M3, M4 이 4개의 트랜지스터가 차동 증폭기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이 30 마이크로암페어가 tail current M5에 흐르게 되게 되면 15 마이크로씩 양쪽으로 전류가 흘러서 밸런스를 이루게 됩니다. 공통 모드만 있는 경우, 다시 말해서 VIP와 VIN 신호가 동일할 때는 B 노드와 C 노드의 전압이 대칭 구조로 인해서 동일한 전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압을 플러스, 여기 전압을 마이너스로 인가하게 되면 여기 전압이 커져서 VGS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전류가 감소하게 되겠죠, 이쪽으로. 그래서 감소된 전류가 이 M3에서 sensing이 돼서 sensing된 전류는 다시 M4로 미러링이 됩니다. 그러면 출력 쪽에 보면 이렇게 전류가 여기에 생성된 전류가 여기로 미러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positive 쪽에 인가된 전압으로 인해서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M3가 이 전류를 sensing을 해서 M4로 건네주게 되면 C노드에 이 전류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전압이 인가가 되면 여기 전압이 내려오기 때문에 VGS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전류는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증가된 전류가 C노드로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이 C노드 입장에서 보게 되면 전류가 두 군데서 건너오게 됩니다. 하나는 여기에서 건너오는 전류, 그게 여기 성분이고요. 다른 하나는 여기에서 건너오는 전류 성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matched 트랜지스터이기 때문에 GM 곱하기 VID에 해당하는 전류가 여기에 생성이 됩니다. VID는 VIP 마이너스 VIN 차이 성분, 여기가 차동 입력 전압에 해당하는 성분입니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대칭이면 여기가 virtual ground로 있게 됩니다. 한쪽이 positive고 한쪽이 negative면 여기 전압은 변하지 않게 되죠. 그죠? 차이 성분만 있을 때는. 그런 경우에는 여기 VIP가 2분의 VID 그리고 VIN은 마이너스 2분의 VID가 인가가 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압에 의해서 생성된 전류는 사실은 GM 2분의 VID가 형성이 되고요. 이 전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2분의 VID가 인가가 되면 여기도 똑같은 전류가 생기는데 그 두 전류의 합이 여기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들여다보게 되면 이 노드에서 들여다보이는 아웃풋 저항이 있게 되는데 이 아웃풋 저항은 R4 소자의 output resistance와 그리고 R2 소자의 output resistance, 여기 그라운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virtual, 이게 대칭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R2 이 두 개의 병렬 값이 여기서 보이는 아웃풋 저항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게 저희들이 테스트할 차동 증폭기의 등가 회로입니다. 반면 공통 모드 신호가 인가됐을 때는, 공통 모드 신호가 인가되었다는 얘기는 여기 전압과 여기 전압이 동일한 전압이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증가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전압이 증가했는데 30마이크로가 똑같이 여기도 30마이크로, 15마이크로, 여기 15마이크로 반반씩 흘러서 합치면 30마이크로가 되겠죠. 이 전류는 서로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압은 변화가 없습니다. 단지 이 전류가 동일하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VGS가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압이 올라오게 되면 A 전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M1과 M2 소자의 게이트 쪽에 인가되는, gate source 쪽에 인가되는 전압은 변하지 않고 계속 올라오게 되면 여기가 올라와서 변하지 않도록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M5가 active 영역, saturation 영역에 남아 있으려면 여기 이 VDS 전압, 여기 VDS 전압이 이 device의 over voltage보다 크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의 한계점에 해당하는 지점이 이 입력 쪽 최대값에 해당하게 됩니다. Vin common의 max 값이 여기 올려올 수 있는 최대값이 이 device가 active 영역이 남아 있는 조건, 이게 계속 커지다 보면 VDS가 줄어서 triode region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 지점, 그 직전이 바로 입력의 최대값에 해당하게 됩니다. Common mode max 값이고요. Common mode minimum 값은 내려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마찬가지로 전류가 똑같이 15마이크로씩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내려오면 여기 전압이 내려오게 됩니다. 여기 전압은 제가 변하지 않는다 그랬죠. 왜냐하면 NMOS 입장에서는 15마이크로, 15마이크로씩 흐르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전압이 내려오게 되면 같은 전류를 유지하기 위해서 A 지점의 전압이 내려와야 됩니다. 근데 여기 전압은 가만히 있는데 A가 내려오게 되면 여기 전압이 줄게 됩니다. 그래서 M1이나 M2 소자의 saturation 조건에 의해서 lower bound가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 조건에 의해서 input common mode 제한 limit이 있게 됩니다. 공통 모드인 경우에는 양쪽이 대칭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로 gain이 안 나오게 됩니다. 차동인 경우에는 이렇게 gain이 나오게 되어 있죠. 자, 이 회로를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볼 텐데요. 먼저 공통 모드 관점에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공통 모드인 경우에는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15마이크로가 여기 흐르고 15마이크로가 여기 흐릅니다. 그래서 M3하고 M4 입장에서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C하고 B점의 전압은 active 영역에 있으면 정상 동작 영역, 다시 말해서 common mode range 안에, input common mode range 안에 있으면 B와 C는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변하지 않아야 되고 변하는 부분은 뭐냐면 여기 전압이 올라가면 A 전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VGS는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VA가 올라가죠. 여기가 올라오게 되면 VDS가 줄어들어서 M5가 triode region으로 들어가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거기 그 limit에서 upper limit, 저희들이 VI common은 upper limit에 여기 M5에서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lower limit은 내려오게 되면 B와 C는 여전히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가만히 있는데 여기가 내려왔을 때 전류가 유지가 되려면 gate source 전압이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A 지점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점점 내려오다 보면 여기 전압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M1이나 M2 소자에서 common mode 동작 영역이 제한이 되게 됩니다. 이 두 개 소자에서요.
그래서 이게 input common mode range인데요. Common mode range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Common mode range를 violation 했다는 얘기는 M1이나 M2 혹은 M5가 더 이상 active 영역이 있지 않다고 되는 영역이니까 이걸 벗어나게 되면 이 active 영역 조건을 벗어나게 돼서 device 자체가 동작을 개런티할 수 없는 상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common mode 테스트를 할 때는 여기를 보시면 신호가 VIP와 VIN이 있는데 VIP와 VIN은 여기 있는 식을 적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V common 플러스에 VID가 여기거든요. VID의 2분의 1, 2분의 VID 이렇게 적고요. VIN은 common은 동일합니다. V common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VID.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common mode와 차동 모드 신호를 이렇게 V common과 VID를 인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mmon mode를 변화시켰을 때, 여기를 변화시켰을 때 저희들이 테스트를 할 텐데요. Common mode를 변화시켰을 때 저희들이 알아내야 될 중요한 내용이 common mode input range입니다. Common mode input range는 V common에 걸 수 있는 최대 전압 그리고 걸 수 있는 최소 전압, 이 두 가지를 찾아야 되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최대 전압은 위에 있는 tail current M5에서 제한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M5의 제한 조건을 찾아야 되는데 M5의 제한 조건은 여기 전압입니다. 그 VDD 마이너스에 여기 전압은 VDD의 마이너스의 VA 전압. 여기 전압이 뭐냐 하면 이 VDS 전압입니다. 여기 전압은 여기 회로에서 M5 R2에서 여기 D 노드의 전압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VGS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여기 전압에서 threshold를 뺏는 것보다 여기가 더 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는 뭐보다 커야 되느냐 하면 VDD에서 VD 노드 전압, 이게 에서 threshold를 뺏는 P 타입의 threshold는 음수값이기 때문에 제가 절대 취하겠습니다. 이 값은 다 주어져 있는 값입니다. VDD는 2.5V, VDD는 제가 한 0.5V 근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threshold는 소자에 의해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어져 있는 값입니다. 그래서 그 값을 저희들이 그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 SPICE 시뮬레이션 할 때 조건을 찾아보면 VDD는 한 2.5V 정도 됩니다. 그리고 VD는 한 0.8V 정도로 측정이 됐었고요. 여기는 노드 전압을 재면 그냥 나오죠. 이때 사용됐던 소자의 threshold가 1.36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죠. 그래서 여기 전압이 보면 2.5 마이너스 0.8 마이너스 1.36 정도 하면 여기가 0.34V 정도 됩니다. 0.34V. 그래서 이 전압이 0.34V, 여기 0.5니까 0.34V면 한 이 정도 라인입니다. 대체로 여기 좀 될 텐데, 그러면 여기 만나는 지점, 여기가 있죠. 이 지금 0.5V인데 여기가 VI common의 한계점입니다. 이 가로축이 common 전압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낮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입력, 여기 입력과 출력에 대해서 그러는데 upper limit이 이렇게 해서 제한돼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common 전압, 여기가 지금은 여기가 한 0.5V 정도 되네요. 그래서 VI common의 최대값은 요 값에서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minimum bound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그 M1이나 M2 소자의 한계점에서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M1이나 M2 소자의 제한점을 찾아야 되는데요. 거기는 지금 이 조건에 의해서 주어집니다. VDS가 이렇게 주어지죠. VA에서 VB를 뺏는 값. 그래서 A에서 B 노드를 빼게 되면 VDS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이 saturation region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VA에서 VB를 뺏는 값, 이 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지금 VA에서 VB를 뺀 값이 이 값입니다. 여기 값인데요. 지금 M1 소자가 active 영역에서 동작하려면 이 VDS 전압의 크기가 VGS는 보시면 여기 이 A에서 VIP를 뺀 여기 전압, VGS가 VA에서 VIP를 빼게 되면 VGS의 크기가 나오고요. 여기에 threshold의 절대값, 여기가 overvoltage의 절대값이니까 이것보다 이게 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찾기 위해서 여기를 지웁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P가 남고 여기는 이 입력 전압, common mode 전압이 사실 여기에 입력 전압이죠. 그죠? 입력 전압의 한계를 알면 되니까 이렇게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VIP는 뭐보다 크면 되느냐 하면 VB보다 threshold만큼 내려간 값. 여기가 한계치입니다. 이게 사실은 입력 전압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VI common입니다. 그래서 이 값을 찾으면 되는데 VB 값은 저희들이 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B 값이 대체로 지금 같은 경우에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여기가 한 0, 마이너스 0.8V 뭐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threshold는 앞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1.38 뭐 이 정도 나와요. 그래서 1.38을 빼게 되면 사실은 이렇게 주어지겠네요. 0.8에 1.38 하면 마이너스 2.18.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 상태에서 체크를 하면 마이너스 2.18, 마이너스 2.18이면 여기 마이너스니까요. 마이너스 2.18 하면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크면 input common mode range 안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input common mode minimum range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common mode 해석을 했을 때 input common range가 max가 여기고 minimum 여기다 하면 이 영역이 input common mode range고 이 input common mode range는 실제 증폭기가 동작 가능한 상태 한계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반드시 input common mode range 안에 입력이 있어야 됩니다. Common mode인 경우에 gain이 없기 때문에 출력에서 억압되기 때문에 common mode 출력의 범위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반면 input common mode range는 넓은 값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한 common mode가 이 범위 안에 있어야지 정상적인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차동 모드인 경우에 차동 모드의 최대 출력과 최소 출력은 M2와 M4 소자의 한계에서 주어지게 됩니다. 차동 모드인 경우에는 common mode와 반대로 입력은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동인 경우에는 gain이 크기 때문에 입력은 굉장히 작습니다. 반면 출력 쪽에 보시면 여기 M4 소자가 여기 전압이 주어져 있으니까요. VB 전압을 우리가 알고 있죠. VB 전압에서 threshold를 N 채널 threshold를 뺏는 전압이 over voltage인데요. 이것보다 V out, VC node, 이게 지금 출력 전압인데요. 이 전압이 커야 됩니다. 여기가 minimum bound가 되겠죠. 그리고 upper bound는 여기 VA 전압이 저희들이 동작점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에서 여기 over voltage, 여기 over voltage는 여기에 이 device의 VGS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minimum over voltage를 알고 있습니다. 이게 VGS가 이제 VA에서 Vin 이게 게이트와 소스 사이의 전압 차이가 되고요. 여기에서 threshold를 빼게 되면 P 타입이기 때문에 절대치를 빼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over voltage, 이 소자의 over voltage가 나오면 이게 대체로 지금 제가 시뮬레이션 했을 때의 전압은 이게 VA가 한 1.7V, 여기가 VA가 1.7V, 그리고 현재 이 common mode 전압은 여기에 0V를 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VE는 여기 전압은 0V입니다. 그리고 threshold는 1.36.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minimum으로 요구되고 있는 VDS 전압 여기가 0.34 정도 됩니다. 대충 0.3이라고 보고요. 0.34 정도 되고요. 여기 A점의 전압이 1.7V 정도 된다 그랬고요. 여기가 0.3V 정도 되면 여기가 대체로 뭐 1.36 볼트가 upper 한계가 됩니다. 이게 출력 전압의 최대치 1.36, 1.4 근처 정도 나오죠. 그죠? 그리고 lower limit은 저희들이 여기 전압이 VB가 주어져 있습니다. VB가 바로 VGS 값입니다. 이게. 그래서 VGS에서 threshold를 빼게 되면 minimum으로 요구되고 있는 아웃풋 전압이 나오는데요. 현재 VB의 전압이 마이너스 0.8 정도 됩니다. 여기 전압이. 그래서 이게 그 VB 전압이 이제 실제 VGS는 VB에서 VSS를 빼면 이게 VGS고요. 마이너스에 V threshold N 채널 이렇게 찾으면 lower bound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0.8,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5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2.5. 이게 VGS 값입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VGS에서부터 이게 요 전압을 계산을 해보면 이게 over voltage인데요. VDS는 VC에서 VSS를 뺏는 값이 VC네요. 그래서 여기를 없애게 되면 그냥 이렇게 주어지네요. VB에서 V threshold를 뺀 값으로 주어지게 되네요. 그래서 VB가 지금 마이너스 0.8이고요. Threshold가 1.5 정도 되네요. 여기 1.49니까 1.5네요. 1.5 정도 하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2.3V 정도. 그래서 lower bound는 마이너스 2.3V, upper bound는 1.4 정도 됩니다. 1.36. 그래서 출력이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보면 여기가 이제 VID, 입력 전압이 VID고요. 차동 모드에서는 입력은 중요하지 않고 출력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죠? 출력에 lower bound가 이렇게 따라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2.3 근처가 나옵니다.
출력이 이거보단 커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출력을 쭉 따라와 보면 여기가 1.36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VO가 여기보단 작고 여기보다 큰 게 차동 모드의 출력의 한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차동 증폭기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는데요. 차동 증폭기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지금 그림에 있는 이런 모양인데요. 먼저 M8과 R2로 바이어스를 인가하고 M5로 tail current를 인가해서 M1, M2, M3, M4로 구성되어 있는 차동 증폭기를 driving합니다. 이 차동 증폭기의 동작이 common mode와 차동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공통 모드는 입력 양쪽에 공통으로 인가되어 있는 전압에 대한 반응인데 양쪽이 동일한 전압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게 되면 B 노드와 C 노드 여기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단지 전압이 올라가게 되면 M5 노드가 active 영역에 남아 있어야 될 조건 때문에 한계치가 있고요. 내려왔을 때는 여기는 가만히 있는데 A 노드가 내려오면서 M1이나 M2 소자의 동작 영역에 제한이 오게 됩니다. 그 제한으로 인해서 common mode input range가 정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common mode인 경우는 gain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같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대칭인 구조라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 여기도 똑같은 전류가 흘러서 서로 상쇄되는 그래서 common mode에 손실이 생겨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차동 모드로 신호가 인가되면 반면 신호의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증폭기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증폭기 이득은 GM 곱하기 여기 output resistance 그만큼 높은 이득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차동 모드의 높은 이득을 가지고 있지만 차동 모드에도 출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최대 출력과 출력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그 최대값과 최소값이 어떻게 주어지는지 살펴봤고 여기 기울기가 바로 차동 모드의 gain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small signal GM 곱하기 RO의 곱에 의해서 주어지게 됩니다.